안녕하세요. 다산다육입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많은 눈이 내렸네요. 어제 저녁에도 소복소복 쌓이더니 오늘 또 이렇게 소복소복 쌓였네요. 항아리 위가 하얀 구름 모자를 썼어요. 이렇게 하얀 구름 모자를 썼어요. 이렇게 세상에, 뭔 눈이 이렇게 포근포근하고 이렇게 부드러운지 참 예쁩니다. 김장들은 다 하셨나요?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데 저희는 김장을 다 했고요. 우리 행안이 밭 좀 보세요. 밭이 그냥 눈에 쌓여갖고, 전 케일인데 아직 눈을 맞고도 죽지도 않고 저러고 있네요. 여기 비닐 씌워놓은 데는 마늘을 심었어요. 이렇게 씌워놨는데 무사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봐봐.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우와, 이거 펜스에도 이렇게 쌓이고 지금 녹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전번에 라이징 스타는, 아니 라이징 스타가 아니라 어느 저기 어느 마니아님은 이렇게 눈을 다 맞췄더라고요. 이렇게 다육이를 어떻게 다 이렇게 무사한지 모르겠어요. 그 다육이는. 근데 눈 맞아도 다육이는 얼지는 않더라고요. 이제 다음에 눈 맞고 다음에 이제 추면은 얼지요. 저도, 저도 옛날에는 다육이 눈을 한 이틀 맞춰봤는데요. 괜찮더라고요. 에오니움은 안 돼요. 에오니움은 다 녹고 그래요. 이거 보세요. 여기 노숙하는 자리인데, 와, 저 밑에 바이솔이 있어요. 우리 바이솔이 있는데 이렇게 꺾어졌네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비닐류가 똑바로 서 있어야 되는데 꺾어져서 저렇게 됐어요. 바이솔은 뭐 추워도 괜찮으니까 괜찮겠지요? 아, 밑에다 이렇게 시래기를 이렇게 놨는데 눈 맞지 말라고. 시래기도 이렇게 널었다가 얼리고 녹고 얼리고 녹고 해갖고 삶아서 구정 지나고 먹으면 맛있답니다. 시래기도 실어 오세요. 산 보세요. 산에 나무가 세상에 첫눈이 이렇게 많이 오기 또 섬인 것 같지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첫눈이 이렇게 많이 오기는 진짜 어려운데 첫눈치고는 엄청 많이 왔습니다. 우리 바이솔 밭이에요. 여기는 그래도 위에 이렇게 막아줬더니 바이솔에 눈이 안, 안 닿지만 위에는 장난이 아닙니다.
우리 오리님하고 여기 돼지님하고 깨구리님하고는 다 무사하게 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바이솔 밭이고요. 우와, 다리에도 소복소복, 꽃 위에도 소복소복. 우리 배추밭 하얗습니다. 이거 보세요. 바이솔밭 위에 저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어요. 아, 소나무 위에도 진짜 솜이 덮어놓은 것 같아요. 구름이 그냥 몽실몽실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예뻐요. 아, 이거 우리 옆에 지인님, 양희수님님의 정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소나무가 예뻤는데 눈이 다, 왜 눈 떠세요? 왜 눈 떨어요? 나 사진 찍으러 왔는데. 와, 너무 이뻐요. 다 떨었네? 이쪽에는 안 떨었어요. 우와, 나무한테는 안 좋겠어요. 이게 부러지는 것 같아. 부러졌어요? 저기 소나무집에는 많이 부러졌던데요? 저쪽에? 세 개나 부러졌어요? 와, 눈이 이렇게 많이 와도 나무가 못 견디는구나. 엄청 무거워요. 우리 비닐하우스 꺾어졌어요. 앞, 앞에 거, 앞에 거. 조그만 비닐하우스. 이게 무거운 눈이라서 엄청 무거워요. 아, 이게 우리 김장하러 갔다가 안 내려져서 못하고 왔어요. 와, 세상에 이 눈이들 나무가 다 하얘.
아, 요거 찍으러 왔는데 빨간 단풍에 이렇게 하얀 눈이 소복 쌓인 거 찍으러 왔는데, 아, 눈이 다 떨어졌네 여기는. 어, 너무 나무, 나무가 너무 멋있어요. 여기 하얀 아예 꽃이 핀 것 같아요. 다산다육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